안녕하세요. 서울 배기 맛집 102커스텀 우샤입니다. 오늘 작업 차량 GLC43 AMG 차량입니다. 아미트릭스 배기를 full로 장착을 하였고요. 리모컨으로 실내에서 on off 조절이 가능하며 핸드폰 어플로도 auto 모드로 해가지고 이제 원하는 RPM에서 개방할 수 있게끔 그런 모드도 가능합니다. 자, 그러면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악셀 쳐줘! 지금 이렇게 가변을 열었을 때고요. 배기음이 이렇게 뒤쪽으로 쫙 퍼져 나오기 때문에 실내에는 booming도 없고 진짜 배기음이 너무 깔끔하고 좋습니다. 자, 그럼 짧고 굵게 주행 영상도 가보겠습니다.